예, 오늘은 북위해서 장맹룡비 지자 천자문 어, 중에서 한래서왕 구를 배우겠습니다. 예, 교재 육 페이지고요. 어, 찰한자 어, 먼저 써보겠습니다. 먼저 점을 찍고 도톰한 점이죠. 그리고 지면자의 왼쪽 점, 우리가 간머리라고도 하죠. 간머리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가로획이 되게 가늘어요. 아무래도 획이 많기 때문에. 대신에 세로획은 기둥이기 때문에 굵직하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튼실하게. 마지막 가로획은 좀 더 왼쪽으로 나와서 마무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한 번에 연결해서 쓴 사람이 많은데 그렇지 않죠. 이건 따로 써줘야 되죠. 이렇게 써주시고 점을 도톰하게, 끼침이 약간 나왔죠. 찰한자. 항상 이제 한자는요, 어, 서를 쓸 때, 어, 우상향 되겠어요. 오른쪽이 올라가게. 예. 항상 오른쪽 올라가게. 어, 추워 보이는가요? 전혀 안 추워 보이죠? 자, 그리고 올레자. 예, 추위가 오면, 예, 지난 시간에 진수열장을 배웠잖아요. 예, 어, 우리가 우주 공간의 그 철학을 배웠는데, 어, 우주에, 어, 해와 달이 기울고 차면서, 어, 그 별자리 이십팔 수에 맞춰서 운행을 하죠. 음, 그러면서 사계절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예, 날씨 변화가 생긴다. 기후 변화가 생긴다. 그래서 추위가 오면은 원래 위에 가로획을 짧게 써주고 점을 찍어서 먼저 올려주고 받아서 위에서 내려주고, 그 다음에 밑에 가로획은 왼쪽으로 더 나아가서 예, 써주고요. 그 다음에 세로획을 써준 다음에 양쪽으로 벌려주면 되죠. 깨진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모양대로 써봤습니다. 원래자 어, 보시면은 여기 꼭지점을 본다면은 아래로 피라미드식으로 퍼지는데 우상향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올라가죠. 그래서 어, 왼쪽이 더 완만하고 오른쪽이 경사집니다. 더, 아, 급경사입니다. 어, 중심축이 내어 내려왔고, 예. 여기도 보시면은 살짝쿵, 예, 우상향이죠. 들려있죠. 예. 그 다음에 다음 글자. 추위가 오면은 더위는 어떻게 되겠죠? 더운 기운은 예, 북쪽에서 찬 기운이 내려오면은 따뜻했던 기운은 밑으로 내려가겠죠. 예. 그래서 더울 서자. 더울 서자는 이제 그 더운 기운이니까 뭐가 들어가겠어요? 날일자가 들어가죠. 자, 더울 서자. 좋습니다. 음. 가로획이요, 되게 튼실해요. 군더더기도 없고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어, 요쪽은 좀 이렇게 요 각도로 나갔죠? 예. 직선보다는 약간 비껴가듯이, 대신 아래액은 거의 직선으로 내렸고요. 예. 마무리는 앞이 튀어나왔습니다. 예. 요 축이 여기에요. 축이. 예. 축을 맞췄죠? 요 하늘, 요 날일자만 약간 오른쪽 가 있고, 흑두자의 세로획과 날, 밑에 있는 날일자의 세로획이, 왼쪽 세로획이 일치하죠. 거의 한 자리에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라미드식으로 안정되게. 하지만 밑에는 예, 보시더라도 왼쪽이 소화죠. 여유롭다는 뜻입니다. 소는. 오른쪽은 미랍니다. 예, 좀 긴장감 있다는 뜻이에요. 예. 그 다음 갈왕. 예, 갈왕자. 어, 요게 축에 맞춘 것 같아요. 예. 보통은 요 축에 맞춰서 이어서 연달아 쓰기도 하는데, 어, 요쪽 끄트머리 모서리에 축을 맞춰서 나란하게 썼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요 점이 안으로 안 들어오기 때문에 요이가 여유롭게 보이겠죠. 예. 만약에 얘가 더 들어왔으면은 요이가 어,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여유를 주기 위해서 아마 이 끄트머리 축을 맞춰서 밖으로 뺀 것 같습니다. 어, 왕자는 요 각도에서 요렇게 나오는 각도. 그래서 이쪽 마지막 가로획은 요 단면이죠. 들어오고 나가고. 표현이 잘 됐어요. 제가 두 번째 가로획은 조금 좀 다르겠네요. 음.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물론 삼획이 들어오면은 앙, 평, 부의 원리가 예, 적용되겠죠. 예, 갈왕자. 어, 더위가 간다. 그래서 오늘 배운 한자는 어, 예, 오늘 배운 천자문구는 한래서왕.
차가운 기운이 오게 되면 더운 기운은 가게 된다. 우리 기후에 맞춰보면요, 북쪽에서 시베리아 한랭전선이 내려오면은 찾아오죠, 우리 한반도에. 그러면 한반도에 있던 그 더운 기운은 남하하게 되죠. 예, 남쪽으로 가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우주라는 것은 무한하고 넓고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큰 공간이지만 그 안에 해와 달과 그 다음에 이십팔 수라는 어, 별들이 어, 벌려져 있어서 그 일정한 규칙에 맞게 운행을 하면서 차면 기울고 기울면 차고 이걸 반복하게 되니까 어, 이런 기후변화가 생기게 된다. 예. 자, 다음 시간에는 추수 동장을 배우겠습니다. 예, 이 기후에 맞춰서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예, 거기에서 나오죠. 오늘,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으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